네, 안녕하세요. 드림파트너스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 네, 금요일 장이었고요. 장 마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스피는, 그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오늘 그 전일 나스닥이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사실 좀 장 초반에 굉장히 좋은 움직임이었어요. 양대 지수가 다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다가 외국인들이 이제 매도 물량을 쏟아내면서 어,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 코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오칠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음, 아시아 국가 중에서는 이제 대만하고 일본은 상승을 했고 중국하고 우리나라만 좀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과거에 그 반대였죠. 중국장이 상승하고 대만이 내릴 때는 같이 내리더니 오늘은 중국이 내리니까 또 같이 또 하락하더라고요. 거의 이제 뭐 못난이들만 이제 쫓아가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요. 어, 당장이라도 정말 보유 종목들을 좀 정리해버리고 싶은 마음이 없진 않지만, 그러면 다음 주 내지는 뭐 향후에 올 반등장에 소외되기 때문에, 어, 정리를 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코스닥이 좀 고점 대비 많이 빠지긴 했는데요. 어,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테이퍼링은 올해 말 예정. 그러니까 지금 계속 말이 나오고 있는 게 그 언제쯤 테이퍼링을 해야 될까라는 논의가 필요한 시점이다. 이런 내용, 그 내용들이 나오다 보니까 반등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올해 말이고, 금리 인상은 이 년 뒤 이천이십삼 년을 잘 기억하시면서 버텨야 될 구간으로 보입니다. 오늘 그 상승 종목을 좀 먼저 보면은 오늘 그 디지털 화폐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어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그 케이씨티나 케이씨에스나 로지시스 정도는 봐야 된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 상승 종목 보면 오늘은 케이씨에스가 대장이었습니다. 케이씨에스 상한가를 갔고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한가를 갔고요. 그 바로 뒤에 케이씨티가, 어, 상한가 직전까지 갔습니다만, 네, 상한가는 마감을 못했고 이십삼 퍼센트 정도 마감을 했는데, 케이씨티는 이제 전고점 돌파를 해서 신고가를 갱신을 했고요. 케이씨에스는 십 퍼센트 더 오르긴 해야 돼요. 아무튼 케이씨티는 신고가다. 물려있는 매물이 거의 없을 가능성이 높다. 그런 내용이고, 또 한국컴퓨터가 많이 올랐죠. 십오 퍼센트 마감했고요. 한네트 구 퍼센트 마감, 로지시스 구 퍼센트, 그리고 K사인 오 퍼센트, 드림시큐리티 사 점 칠 퍼센트, 이글루시큐리티 오 퍼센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케이씨티, 케이씨에스 다 좋아요. 어떤 걸 잡아 좋으실 것 같고, 로지시스도 뭐 오늘은 구 퍼센트지만 또 다시 전고점까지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 남았으니까 그렇게 오른다고 보시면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정치 테마주 중에서는 인맥주가 좀 일부 올랐는데 PN풍년이 상한가를 갔고요. 이렇게 특히, 어, 과거에 뭐 윤석열, 뭐 이재명 테마주들이 거의 뭐 인맥주가 오십 개가 넘어가는 막 이런 상황까지 왔었는데 지금은 오르는 종목만 오르고 있고요. 김동연 관련주가 이제 PN풍년 상한가 갔고, 윈하이텍 이게 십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상한가 갔다가 약간 밀렸어요. 그리고 계속 제가 반복적으로 언급드리고 있던 코메론, 어, 많이 올랐죠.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이십 퍼센트 마감을 했는데 어제까지는 이제 이런 모습이었죠. 이런 모습, 저 신고가를 돌파하냐 마냐 이런 모습이었는데 오늘 시원하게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유성기업도 오늘 좀 올랐어요. 이게 이재명 테마주랑 같이 겹치는 좀 쌍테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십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유성기업. 이 김동연 관련주의 이미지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대연이 조금 올랐다. 대연은 전고점까지 얼마 안 남았다. 이렇게 해서 김동연 관련주가 올랐고, 또 윤석열 관련주는 대덕 일, 우 상한가 같고, 나머지 뭐 대덕이나 대덕전자나 이런 것들은 대덕전자 일 호 많이 오르진 못했습니다. 오히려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애니플러스가 윤석열 테마주로 장중에 많이 올랐어요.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한 육 퍼센트 정도로 윗꼬리 길게 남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재명 테마주는 유성기업, 소프트캠프, 전부터 계속 말하던 소프트캠프, 코이즈 육 퍼센트, 토탈소프트 정도가 올랐습니다. 토탈소프트는 그래도 십칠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좀 밀렸네요. 그 외에도 어, 수산 아이엔티였나요? 많이 오르진 못했네. 에이텍 티엔. 그러니까 과거의 대장주들은 많이 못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또 최재형 관련 중에 제가 이제 이루온이 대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루온은 거의 보합 정도였는데 그 다음 따라가는 애가 피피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피피아이가 십칠 퍼센트 올랐고요. 제가 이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죠. 예, 서한은 오히려 오르다가 말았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뭐 오늘 오르나 내일 오르나 모레 오르나 뭐 큰 상관없죠. 서한은 조정을 받았다. 보합권이다. 그래도 여전히 관심 종목입니다. 그리고 한국선재가 좀 올랐죠. 홍준표 관련 종목 전고점을 못 뚫긴 했지만 꽤나 의미 있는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이준석 관련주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많이 올랐습니다. 삼보산업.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에서 그 대북주 중에서 개성공단 관련된 종목이 있어요. 신원이 그 거의 대장 역할을 한 종목이고 십일 퍼센트 마감을 했고요. 신원 우선주는 십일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 그리고 뭐 개성공단 관련된 중에서 뭐 인디에프도 있고요. 이것도 윗꼬리 길게 달았죠. 십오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재영솔루텍도 마찬가지 개성공단, 그리고 제이에스티나 마찬가지로 전고점은 뚫었지만 금방 밀려버렸습니다. 오히려 음봉 마감을 했네요. 자화전자 얘는 별로 오르지 못했네. 아무튼 이렇게 개성공단 관련된 종목들이 신원우만 올랐고 나머지는 밀렸다. 근데 어, 대부분 밀렸네요. 예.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이 이제 대, 대북주 개성공단이 있고 또 하나는 원전 협력 관련된 내용이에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는 탈원전을 그 현재 대통령께서 이제 정책으로 밀고 있지만 어, 실제로 그 미국하고 협력을 한 다음에 국내가 아니더라도 제삼국의 그 원전 뭐 개발이라든지 서비스를 할 수 있는 내용. 그래서 원전 협력 관련된 종목으로 우리기술이 십일 퍼센트 올랐고요. 비에이치아이 오 퍼센트. 그리고 어제 제가 보성파워텍은 왜 안 오르나요? 그랬잖아요. 한전기술, 에너토크 다 오르는데 보성파워텍 왜 안 오르나요? 근데 오늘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백신 관련된 종목은 뭐 화이자 좋지 않았어요. 마이너스 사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우리바이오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 꽤나 많이 빠졌죠. 제일약품 마이너스 거의 오 퍼센트 정도. 화이자 좋지 않았고 모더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는 어제 좀 올랐지만 오늘 하락했고, 또 뭐 있었지? 엔투텍 플러스 오 퍼센트네요. 소마젠 마이너스 이 퍼센트. 그러니까 화이자랑 모더나 그렇게 좋지 않았고요. 러시아 백신도 마찬가지고 그 엠알엔에이 백신 아이진이나 에스티팜 다들 조정을 받았습니다. 또 뭐 있었죠? 아미노로직스였나요? 아미노로직스 많이 빠졌네요. 이렇게 해서 백신 다 좋지 않았는데 그 K 백신만 좀 좋았어요. 진원생명과학이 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 어, 제넥신 제가 계속 좋다고 말씀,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린 거, 제넥신이 장중에는 조금 더 오르긴 했는데 팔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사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제넥신 요 사 퍼센트 올리는 것 때문에 이천억, 거래대금 이천억이 터졌네요. 예. 그리고 유나이티드 제약은 제가 지난주였나 말씀드렸잖아요. 관심 종목으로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된 걸로. 그래서 오늘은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 외에 뭐 개별 종목들이 좀 있었는데요. 그거는 뭐 그냥 개별 종목이라고 하고, 음, 네, 요렇게 해요. 그래서 크게 정리를 하면은 이제 오늘 세 가지 테마가 강했다. 디지털 화폐가 쓸었고, 그리고 대선 후보 인맥주, 그 인맥주 중에서는 기존 지지율 탑쓰리가 아닌 제삼의 후보에 관련주가 수급이 강한 날이었다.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 테마주, 그러니까 원전이나 개성공단 관련된 거, 그렇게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주에는 또 어떻게 분위기가 바뀔지 모르겠지만 뭐 정치 테마주, 대선주는 계속 가는 분위기고요. 다만 인맥주가 오를지 정책주가 오를지 모르니까 어, 골고루 보유를 하자, 포트 구성을 하자 이고, 백신은 제넥신 괜찮을 것 같아요. 아직도 유나이티드 제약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제넥신 아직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서한, 음, 이 정도. 왜냐면 이제 제가 디지털 화폐 계속 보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 예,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관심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걸 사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같이 공부하자고 말씀드리는 건데, 신규 매수가 불가능한 종목은 관심 종목에 두지는 않습니다. 괜히 이거 많이 오른 거 고점에 사셨다가 뭐 잘못되면은 또 원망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신규 접근이 가능해 보이는 게 관심 종목입니다. 아무튼 오늘 굉장히 재미없는 장이었어요. 장 초반만 해도 분위기 좋아가지고 좀 크게 반등하나 싶었는데 재미없는 금요일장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어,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장 마감 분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